저는 지금 엄청난 분을 모시고 여기 한강공원에 왔습니다.
송파구에 사는 81세 심상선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많은 사람들이 그럽니다. 이 젊을 때 운동을 해야 나이가 들어서 고생하지 않는다. 나이가 들어서 운동하면 절대 운동을 못한다 말이죠.
하지만 여기 불혹의 나이가 지나서 운동을 시작하신 분이 계십니다. 과연 어떻게 80세란 나이에 몸짱이 될 수 있었을까요?
자, 그러면 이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저는 실버 버튼이 받고 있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저는 오늘 어르신의 운동 방법을 보고 따라하기로 했는데요. 근데 진짜 어르신의 말도 안 되는 광배근에 눈이 계속 가더라고요. 그래서 비결을 여쭤봤습니다.
와, 근데 어르신 몸이 <laughs> 진짜 전보다 더 좋아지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많은 분들한테 지금 운동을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말씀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뭐 이 이상 없으면 날마다 날마다.
날마다 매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보통 턱걸이를 이렇게 하실 때마다 최대치로 하시나요? 아니면 약간 좀 루틴을 짜서 하시나요?
나는 그 5세트 하면은 처음부터 언제나 30개면 30개 도전하고 해. 그 두 번째 한다고 해서 20개 한다든가 세 번째 한다고 해서 15개 한다든가 그런 게 없이 무조건 30개.
30개 무조건.
끝판에 5세트를 할 때도 30개씩 돌려요. 그런 식으로 해.
아니 이게 여러분들 턱걸이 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렇게 5세트를 매 세트마다 30개씩 한다는 건 이거 진짜 진짜 힘든 거거든요?
열심히 했습니다.
30개면 제 나이거든요.
예.
한번 보여주십니까 그러면?
예, 도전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시죠.
그렇게 어르신이 턱걸이를 먼저 보여주기로 하셨는데요. 철봉이 아무래도 높이가 있어서 올라가실 때 약간 걱정이 됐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저의 걱정에 무색하게 어르신이 턱걸이를 폭발적으로 <laughs> 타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80세 할아버지이십니다. 젊은 남성 평균 턱걸이 개수가 5개에서 10개라고 하는데요. 이미 그것을 훌쩍 뛰어넘어 버렸는데 와, 이게 진짜 직접 보면은 말이 안 나옵니다. 이거 진짜. 자, 이제 몇 개를 할 수 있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시죠.
22, 23, 24, 25, 26, 27, 28, 29. 와, 30개. 와, 어르신.
예.
아니, 30개 했어요.
예. 겨우 30개.
아니. <laughs> 와, 이게, 아니, 몸이 진짜 말도 안 됩니다. 이게 지금. 아니, 안 그래도 몸이 좋아하는데, 턱걸이 하니까 몸이 지금 터지실 것 같은데요?
<laughs>
와, 이 몸이. 입니다.
자세는 틀리지, 안 좋아.
진짜.
자세도 잘한다고 노력을 했는데,
어르신 매달리는 거 안 되는 사람도 훨씬 많습니다.
응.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요. 저도 한번 턱걸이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의 기운을 받아서 저도 턱걸이를 해보기로 했는데요. 근데 얘는 시작부터 뭔가 이상한데요.
아, 미끄러운데 이거 잡고 하신 거예요?
어, 어,
<laughs> 아, 너무 미끄러운데?
그래도 요즘 챌린지 때문에 턱걸이를 많이 했어서 20개까지는 가뿐히 땡겼는데 뭔가 왔습니다.
20개.
와, 어르신 저 팔이 이상해요. 와,
아, 아, 어, 많이 했어.
와. 아, 어르신은 제가 아직은 제가 무리인 것 같습니다.
어.
이기는 것 같아요.
나는 연습을 무지연히 많이 해서 그 정도 하지. 그러면 미끄러워서 매달리도 못하지.
이거는 미끄러운 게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난 뭐 그래,
혹시 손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이렇게? 혹시
그래.
와, 아니 굳은 살이
응, 다 요것도 비었어, 다.
와, 아, 저 엄청난데요?
손톱 깎는 걸로.
아니, 나는 저 애기인데요?
예.
<laughs> 자, 방금 어르신이 1세트 30개로 턱걸이를 하셨는데 이번에 몇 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30개 할 수도 있대.
와, <laughs> 30개요? 아니, 쉬는 시간 지금 얼마 안 지났거든요?
어, 아, 그럼 할 수 있어.
아, 괜찮으신 거예요? 와, 그러면은 30개. 오케이, 알겠습니다. 2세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많은 사람들이 턱걸이를 할 때 세트가 지나면 지날수록 개수가 줄어들기 마련이거든요. 그런데 어르신은 진짜 처음에 말씀하신 대로 1세트에 30개를 하셨는데도 2세트에 30개로 턱걸이를 마무리를 하셨습니다.
30, 와! 아니, 진짜. 아니, 어르신이 말씀하신 대로 진짜 딱 30개를 했어요.
<laughs>
아니, 이게 여러분들, 와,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이거. 안 힘드세요?
힘들지.
아, 근데 전혀 <laughs> 힘들어 보이지 않아서.
<laughs> 아니, 뭐, 30개, 겨우 30개.
일단 어르신이 이렇게 하셨으니까 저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laughs>
자, 지금까지 어르신이 이 턱걸이를 보여줬는데, 와, 진짜 하나도 힘든 기색이 보이지가 않아요, 어르신. 이번에 턱걸이 말고 다른 것도 혹시 하시는 훈련이 있으신지.
제가 팔굽혀펴기를 많이 합니다.
팔굽혀펴기요?
예, 70개 하겠습니다. 70개.
70개요.
예, 두 손가락.
두 손가락이요?
예,
어르신의 기합이 들어간과 동시에 두 손가락 푸시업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섯 손가락으로 푸시업을 해도 이게 진짜 위험한데 그 걱정도 무색하게 만들어버리셨습니다.
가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말이 안 나온다, 이거. 아니, 65.
예, 65개.
예. 아, 아니.
아니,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 와, 그러면 어르신이 두 손가락 푸시업을 이렇게 보였잖아요. 어르신이 하셨으면 저도 해야 되거든요.
네.
근데 저는 이거를 살면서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걸로만 한 거예요, 그러면?
그러지. 아, 아니요.
이걸로 바닥을 짚는 게 아니에요?
거기 안 닿아야 돼.
이게 안 닿아야 돼요?
닿으면은 손가락이 부러져. 그 꺾여 불게. 다치지.
<laughs> 아, 해볼게요, 일단.
응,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다.
응, 어. 불가능해. 못해, 못해.
잠시만요.
허들 못 하더라고.
아니, 이거 저 지금 거짓말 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응, 응, 응.
아, 그러면은 제가 지금 이게 안 돼요. 그래서 무릎을 굽히고 한번 그냥 해볼게요. 이 상태로.
무릎을 굽힌다고 한번 해봐. 응, 응. 안 돼.
아, 이거.
굽히도 안 돼.
아니, 안 돼, 안 돼요.
이게 꺾여버려요.
안 돼요. 진짜 안 돼.
이게.
아니, 어르신이 너무 쉽게 해서 이게 쉬워 보일 수 있는데 절대 아니에요. 이거 진짜 진짜 어려워요.
나 진짜 하는 것을 한번 봐봐. 어떤 방식으로 하나. 손가락이 운동을 단련해보고 해가지고 이제 나중에 한 6개월 후에 이걸 도전을 해보니까 되더라고.
아, 그때 이제 되신 거예요.
이렇게 나는 이렇게. 해야 되죠. 태양선.
와, 진짜.
딴 사람은 이렇게 하는데 나는 이렇게 하니까 이게 단련이 되어가지고 손가락이 더 턱걸이 할 때도 보탬이 된 거야.
네네. 저희가 하는 푸시업 한번 보여드릴게요.
응.
네, 저희가 어떻게 하고 있냐면 제가 방금 한 푸시업보다 어르신이 했던 두 손가락 푸시업이 몇 배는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렵지, 어렵지.
운동하다가 좀 쉬고 있는데 아무래도 어르신의 몸이 너무 좋아서 그런지 어르신 주변으로 사람들이 모여들더라고요. 과연 어르신의 몸을 본 사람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혹시 이 어르신 몸이 어떠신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니까.
이 연세에 이 정도 몸이 없을 것 같은데 대한민국에는.
와, 제가 진짜 웬만해서는 남자들의 몸을 보고 이쁘다는 말을 절대 안 하는데 어르신의 몸은 제가 본 사람들 중에서 가장 근육이 이쁘게 자리 잡힌 느낌이 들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르신이 턱걸이, 두 손가락 푸시업 이렇게 보여주셨는데 그 저번에 저희 영상에서 나왔던 한 손 푸시업도 하셨잖아요.
예. 예. 예.
그것도 지금 가능하신 거예요?
예. 워낙 힘든 운동이라 일질 안 했어요.
네네. 예.
턱걸이를 하기 위해서 몸이 단련이 되어서 아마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엄청난 수행 능력을 보여줬는데 마지막으로 어르신이 한 손 푸시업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과연 어떨까요?
와, 진짜. 셋, 넷, 다섯. 말이 안 돼요, 이거 <laughs> 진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와.
15개만 하지 뭐.
예, 아. 아니, 근데, <laughs> 아니, 푸시업 하실 때마다 가슴이. <laughs>
그래도 단련이 되니까.
어르신이 이 한 손 푸시업 했잖아요. 그럼 저도 같이 따라서 한번 몇 개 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르신이 시작하실 때 그 기합하시는 거 선생님도 하셔야죠. 그 가르침을 받으시면.
그걸
그러면
그게 그 제일 포인트인데.
제가 해야 돼요?
기합해서
아이, 그게 포인트인데.
기왕이면, 기왕.
어르신 그게 중요하죠.
기왕이면 저 운동하고 하기 전에 시청자들이나 이 보기에 이게 중요하지.
제가 한번 기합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제 30대 기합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가자! 자, 몇 개 할 것 같아요, 제가?
10개.
10개.
하나, 헤이예.
오케이, 갈게요.
아니, 어르신 방금 하신 지 얼마 안 되셨는데 옆에서 같이 하시더라고요.
아! 아!
저는 몇 개 하지도 않았는데도 힘든데 어르신은 기계처럼 그냥 밀어버리시더라고요.
아! 아! 아!
Aging curve는 나이가 들면서 더 강해지는 뜻인가 봅니다.
아니, 이걸 어떻게 하...
아이고.
아이고.
자네도 아이, 이건 잘하네.
아니.
요건 잘해. 요건 잘해.
아, 이거 기합으로 되는 게 아니야, 이거. 아, 팔이 나네.
제 생각에 어르신보다 기압이 약했어.
어?
어르신보다 기압이 약해서 그래.
너 맞짱 뜰래? 자, 오늘 이렇게 어르신에게 운동을 한번 배워봤는데요. 저 이거 거짓말 치는 게 아니라 진짜 제가 못했어요. <laughs> 이게 한번 해보세요. 안 돼요. 어르신이 너무 압도적으로 잘했기 때문에 제가 진짜 오늘 한 수 배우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많이 배웠어요.
아이고, 천만에.
아, 혹시 그 어르신이 운동을 이렇게 시작하게 된 계기가 좀 있을까요?
나 같은 경우도 이 운동을 안 했으면 아마 허리가 반드시 걸들 못했을 거야.
아, 저번에 어르신이
그러니까 그렇지 않기 위해서 내가 이 턱걸이를 집중적으로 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반드시 걸을 수 있고, 자세도 유지해야 되고, 운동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게 되지.
저희 시청자들 중에서 이제 어르신처럼 이 연세가 좀 많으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댓글로도 이제 어르신 영상 보고 많이 힘이 됐다 이런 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러지.
혹시 그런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한마디가 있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나이가 들면은요, 정상적으로 다 건강한 데가 없어요. 어디가 아파도 다 아픈 데가 있고, 누구든지 다 그렇습니다. 나 같은 경우도 운동을 하니까 이렇게 똑바로 이렇게 걸어 다니고 이렇게라도 운동을 하고 지내고 그러지, 운동 안 했으면 반듯이 서서 돌아다니도 못할 거야. 막 꿀에 해가지고 이렇게 다니게 보기 싫게. 그렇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운동을 항상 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운동이 힘들지만 열심히 하면은 이렇게 편안한 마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운동을 하면은. 네.
사실 제가 오늘 이렇게 어르신을 모시게 된 이유가 있어요. 제가 최근에 챌린지를 정말로 많이 했습니다. 운동 챌린지 같은 것들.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약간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많이 마모가 됐었거든요. 오늘 이렇게 어르신 모시고 같이 운동하니까 와, 제가 오늘 정말 정신적으로 많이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아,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아, 진짜 감사합니다.
했었어.
아, 어르신이 80세가 넘으셨어요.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운동을 못할 것 같다, 이제 그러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기 때문에 오늘 다시 한번 어르신을 모셔서 이렇게 영상 찍게 됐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의 이 영상이 도움이 됐거나 재미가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끝까지 강한 남자 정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